야, 세상에 <laughs> 이런 일이 다 있네.
빨리 타. 네, 자꾸 올리세요.
가자. 아이고, 이런 일이 다 있네. 감사합니다.
네. 여기 십 번 구역 외우세요.
네.
예.
그 장기 주차장하고 단기 주차장하고요.
아, 차이가 뭐냐면요, 고객님.
네.
단기는 만 사천 원이에요.
네. 네. 기본이?
그 대신에 지하가 있어요.
단기는? 응.
예, 지하가 있고, 그 입국장하고 출국장 연결이 바로 다 돼 있어요.
네.
예, 출국할 수도 있고요, 뭐.
네.
근데 여기는 이제 출국이 안 돼요. 버스, 그 대신 여기 도로변에 지금 버스가 있잖아요.
네.
저 순환버스가 다니거든요.
네.
저 버스를 타셔야 돼요.
아,
아니시면 여기 안에서 전동차를 이용을 하시던가요.
음.
그러면 우리가 여행 갔다가 돌아올 때 토, 토요일, 토요일 날 밤에는
아, 일 층 삼 번에서 버스, 일 층 삼 번에 몇 시 정도 오시는데요?
밤, 밤 늦게요.
밤늦게 한
열한 시 한 반, 열두 시경에 도착하는데.
열두 시경이요?
예.
예, 순환버스가 없을 것 같은데.
없을 것 같죠?
그러면 어떻게 찾아오죠?
아, 일 층 삼 번에서 입국장에서 내려오셔가지고요.
아, 일 층 삼 번.
예, 삼 번에서 그 통로에서 그냥 직진으로 그냥 한 오백 미터만 걸어오시면은 건물이 보여요.
예. 아, 건물이요?
바로, 예, 바로 앞에요.
예.
배우 잘 기억하죠?
일 층 삼 번.
일 층 삼 번에서 이렇게 걸어오시면 돼요.
예, 일 층 삼 번에서. 예.
예, 단기 주차장 쪽으로요. 이렇게 걸어오세요.
단기 쪽으로요?
단기 쪽으로 걸어와서 건너서 다 장기로 가는 거.
예, 단기 주차장, 예, 예. 바로 옆에가 단기 주차장이에요.
어, 어.
이 오른쪽이요.
아, 예. 예, 예, 예.
아, 조금 멀다는 그.